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유월절은 유대인의 명절이죠. 이집트에서 죽음의 사자가 한번 휩쓸고 가고 그 덕분에 이집트 종살이를 해방하고 나왔던 그 날을 기념하는 것이 유월절이라는 절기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육신을 입은 예수님께서 죽으실 것을 준비하고 가르치셨습니다. 내가 이번에 예루살렘 올라가면 죽을 거야. 그런데 제자들은 예수님이 왕이 되면 나는 장관하고 이런 욕심들이 있었기 때문에 죽으신다는 사실을 전혀 생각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욕심으로 받아들이기 싫은 것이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님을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유다가 왜 예수님을 배신하고 팔려고 그랬습니까? 팔려고 그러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가룟 유다는 처음부터 돈궤를 맡아서 돈에만 목적이 있었던 그런 사람으로 보입니다. 이번에 파는 것도 사실 이제 돈에 대한 욕심 때문이겠지요. 저녁 먹는 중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자, 여기서 제자들은 모든 것을 아버지께서 예수님께 맡겼다라는 것만 귀에 들어오지 하나님께로 돌아가신다는 것은 생각도 하기 싫을 겁니다. 왜냐? 지금 예루살렘에 들어올 때도 백성들이 종려나무 가지 흔들면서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했으니까 이제 내가 왕이다 하고 등극해가지고 로마를 확 몰아내고 하나님의 기적으로 그냥 확 이렇게 하면 이제 제자들은 각자 이제 장관 자리 맡아 차지하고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 욕심하고도 안 어울리고 자기네들의 생각에는 그렇게 환호받는 백성들 함께 그렇게 화려하게 입성을 했는데 그러고 죽는다? 이게 이제 앞뒤 관계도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죽으심에 관한 부분은 제자들이 전혀 생각도 안 하고 믿지도 않았던 것이죠.
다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셨다. 아버지께서 내 손에 모든 걸 맡기셨다. 그거 하나는 이제 귀에 쏙쏙 들어오는 겁니다. 우리도 말씀을 들을 때 복받아라만 아멘하고 잘못하면 저주받는다, 그것에 대해서는 전혀 받아들이지 않는 것, 말씀을 대하는 바른 태도는 아니죠. 자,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방법이 바로 가장 낮은 자리에서 섬기는 모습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지금은 머릿속에 장관될 생각밖에 없지. 그렇지만 나중에 내가 죽고 부활하고 너희들이 성령의 능력을 받게 되면 왜 발을 씻어주는지, 왜 제일 낮은 자리에서 섬기는지 알 거야. 니들이 이걸 해야 돼. 뭐 이런 뜻이죠. 예수님께서는 자, 이 표현을 종종 쓰셨습니다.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지금은 못하지만 이후에는 하리라. 예수님께서 모른다고 제자들을 타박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지금은 모르는 것도 성령님께서 나중에 다 깨우쳐 주실 것임을 알려주시고 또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베드로는 자기의 짧은 소견으로 하나님 앞을 막아서는 일을 종종 했습니다. 예전에는 예수님께서 죽으실 것을 말씀하시니까 예수님 절대 못 죽습니다. 그건 내가 허용 못합니다. 라고 그렇게 정면으로 구원 사역을 막아선 적도 있었고, 지금 발 씻어준다는데도 내 발은 절대로 못 씻습니다. 또 사도행전에 넘어가서는 성령의 체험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꿈에 보자기에 싼 여러 짐승들이 내어서 먹으라 이랬는데 나는 그거 절대 못 먹습니다. 더러운 거 못 먹습니다. 짧은 소견으로 하나님의 일을 종종 막아섰던 사람입니다. 여기서도 똑같지요. 자기 생각에 선생님이 어떻게 내 발을 씻어? 씻지 못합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으리라. 예수님의 섬김과 예수님의 사랑을 거부한다면 너는 나와 무언 상관이 있겠느냐.
그게 이제 예수님께서 일방적으로 베풀어 주시는 사랑, 그러니까 우리는 감사하게 받으면 되는 것이죠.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또 이제 하나 알았다고 오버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가룟 유다를 염두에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이미 목욕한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미 구원받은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그때그때 더러운 것만 씻을 필요가, 그것밖에 씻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때그때 다시 구원을 위한 회개, 다시 구원을 받는 것은 필요하지 아니하지만 우리가 일상적으로 지었던 죄에 대한 고백을 하나님 앞에 함으로 말미암아 죄 용서받는 기쁨을 다시 회복하고 이런 것들이 필요한 것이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마지막 날 끝없는 사랑을 베풀어 주셨고 그것은 우리에게 우리는 그저 감사함으로 은혜로 받으면 될 것입니다.